열왕기상, 열왕기하는 시작과 끝이 극단적으로 대조가 되는 성경입니다. 시작은 우리가 이미 앞서 보았지만 다윗이 광대한 나라, 솔로몬이 왕위를 계승하여 찬란한 성전을 건축하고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바탕으로 광활한 영토를 장악하여 이스라엘 역대 가장 최고의 영광을 누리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많은 나라가 이스라엘에 와서 조공을 바치는 그런 일들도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오늘 본문 칠 장에서도 하나님의 전 성전이 웅장하게 세워지는 모습을 기록하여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열왕기 상하의 끝부분에 보면 성전이 회파되고 이렇게 멋들어지게 지은 성전이 무너지고 나라가 멸망하고 왕이 두 눈이 뽑혀 백성들과 함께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그 막강한 제국이 백 년도 되지 않고 남북으로 나뉘어 약소국으로 전락합니다. 솔로몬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 약소국으로 전락하더니 사백 년도 채 되지 않아 남북이 완전히 망해버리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멸망당하고 남유다 신흥강국 바벨론에 완전히 멸망당하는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한 뒤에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비참한 노예가 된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철저하게 몰락한 자신들의 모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그분은 과연 바벨론의 신 마르둑보다 과연 더 강한 분인가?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들었던 위대하신 하나님, 그분은 과연 내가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곳 바벨론의 마르둑보다 더 강한 분이신가? 그렇다면 왜 나는 이렇게 비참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이 이곳까지 와 노예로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답을 주기 위하여 열왕기 상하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도 이스라엘 역대 왕들의 모습을 미화하거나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치, 군사, 문화 모든 면에서 이스라엘 최고 전성기를 이끌었던 솔로몬 통치에 대해서도 그 평가와 기록이 대단히 냉정하고 포장된 모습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칠 장 말씀을 통해서 열왕기서의 기자는 솔로몬의 통치 행위 가운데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의 건축 그리고 왕궁 건축에 대한 긍정적인 면, 분명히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일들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찬란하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왕궁을 지었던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몰락할 수밖에 없었는가라고 하는 교훈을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적으로 말씀하여 줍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 겉으로는 화려한 교회가 세워져 있고 천만, 천이백만 성도라고 자랑하고 있는 한국 교회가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발견해야 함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칠 장 이 절에 보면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요 너비가 오십 규빗이요 너비가 삼십 규빗이라. 칠 장 십사 절 보면 놋쇠 대장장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다가 모든 공사를 마치게 합니다. 그가 놋에 대하여는, 놋이라고 하는 금속에 대해서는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라고 합니다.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못하고 두었으니 그 놋 무게를 감히 측량할 수 없더라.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 그곳은 웅장한 모습의 성전이었습니다. 그렇게 웅장하게 성전을 짓고 당대 최고의 기술사를 데려다가 최고의 가구들을 채워 넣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화려하게 짓고 값비싼 재료, 놋과 금을 아끼지 아니했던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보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육 장 삼십팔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그리고 이어지는 칠 장 일 절 오늘 본문에 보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전부를 준공하니라. 근데 칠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육, 이 기록된 성경의 순서대로 보면 육 장 삼십팔 절에 성전 건축이 끝났고 그리고 이제 왕궁을 지은 것으로 되어 있지만 칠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이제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성전 건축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온전하게 다 짓고 그리고 자신이 거할 왕궁을 짓는 것이 아니라 아직 완성이 되어 있지도 않은데 성급하게 하나님의 성전이 어느 정도 지어가고 나니 자신의 왕궁도 지어가고 있다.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궁을 건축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솔로몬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 칠 장에 기록되어 있죠. 성전 규모에 대해서는 육 장 이 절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며, 왕궁의 규모는 칠 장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성전에 비해서 무려 네 배가 넘는 규모의 왕궁을 지었던 솔로몬입니다. 다윗은 백향목 궁에 거하는 자신에 대한 죄송한 마음 때문에 성전 건축을 도모했는데 이제 그 아들은 그 정신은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에 대해서 온전한 마음으로 완벽하게 다 짓고 자신의 왕을 짓는 그런 온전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성전, 그것이 지어가는 과정 속에서 그와 못지않게 자신의 위세를 자랑하고 뽐낼 왕궁, 궁궐 건축에 더 마음을 쏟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성전의 높이가 삼십 규빗인데 왕궁의 높이 또한 삼십 규빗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양심은 있었나 봅니다. 넓이는 네 배 가까이 크게 왕궁을 만들어 놓고 높이는 차마 하나님의 성전보다 자신의 궁궐을 더 높게 세울 수는 없었던 모양이지요. 양심은 있었나 보죠. 저는 그런데 이 죄악이 더 심하다고 봅니다. 누가 봐도 잘못한 죄악, 누가 보아도 죄인, 상식선에서 판단해 볼 때 이건 죄다, 이럴 순 없다, 이런 비난은 받고 싶지 않았던 건 아닌지. 감히 하나님의 성전보다 자신의 왕궁을 높이 세우지는 않으면서 그렇지 않은 척 하면서 면적은 네 배나 세우고 자신의 교만을 교모하게 감추려 한 솔로몬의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닌지, 아니 이것이 우리 각자의 모습은 아닌지, 저는 죄 짓는 사람은 아니지 않아요 라고 말하면서 내 안에 하나님 계신 그곳에 다른 우상들을 세워놓고 있지는 않은지, 그러면서 드러난 나의 모습은 제가 그렇게 엉망진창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스스로 교만해하는 나 자신은 아닌지 회개하고 돌아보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솔로몬 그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연약할까요?
앞서 살펴보았지만 솔로몬 그는 왕이 된 후에 저는 작은 아이입니다. 듣는 마음을 허락하셔서 이 나라를 지혜롭게 다스리게 하옵소서라고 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 앞에 겸손한 그가 통혼을 하고 이방 민족과 결혼해서 이스라엘을 더 부강하게 만들어야겠다. 내가 비록 죄 짓는 건 아니지 않는가? 내가 뭐 다른 일 하려고 하나? 이스라엘 더 강하게 만들려고 내가 뭐 애굽하고 결혼하고 싶어서 하나? 그렇지 않다. 외교적으로 필요하다. 말은 그렇게 해놓고 통혼한 솔로몬. 이스라엘 백성들 어딘가에서는 제사해야 되지 않는가? 산당에서 제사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붙였던 솔로몬. 그러면서도 스스로는 작은 아이라 말하고 지혜를 구했던 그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 놀랍도록 지혜를 주시고 부강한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반복되다 보니 그랬나요? 솔로몬 그는 스멀스멀 교만한 마음이 들어들었고 이 죄악, 교만이라고 하는 죄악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와서 얼마나 많은 환호를 보내고 부강한, 부강해지는 나라를 바라보며 교만해진 솔로몬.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솔로몬의 속마음 두 번째, 그것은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 그 자리에 다른 신도 있어도 좋다는 영적인 음란함입니다. 이 육적, 영적 음란함의 중심에 바로의 딸이 있습니다. 외교적인 기술로서 이방 민족과 통혼의 방법을 택한다 하였, 할지라도 애굽의 바로와 혼인 관계를 맺고 결국에는 그 사위가 되어 여호와의 성전보다 네 배 이상 화려하게 지은 그의 궁궐의 일부분에 바로 바로의 딸을 위한 특별 공간을 마련합니다. 오늘 본문 칠 장 팔 절입니다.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왕인 자신의 처소와 똑같은 처소를 마련하여 애굽 바로의 딸에게 줍니다. 왕국의 가장 중심에 그것도 왕의 위엄과 동일한 위엄으로 바로의 딸을 대우합니다. 솔로몬, 그는 겉으로 드러난 모습 가운데는 아버지 다윗이 이루지 못한 성전을 건축한 위대한 왕입니다. 그러나 그의 속마음, 그것은 교만한 마음이었고 영적인 음란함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이스라엘 왕들, 그리하여 몰락에 몰락을 거듭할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타난 솔로몬의 안타까운 모습 가운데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솔로몬의 모든 것을 다 엉망진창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고 스스로를 낮춘 솔로몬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죄악이 들어오고 그 가운데 교만이 자리 잡고 그 가운데 영적 음란함이 자리 잡을 때 위대한 왕 솔로몬도 여지없이 그 속마음이 문드러져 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사랑하는 강성교회 성도님들, 내가 이만하면 예배하는 자인데, 내가 이만하면 직분자인데, 내가 이만하면 꽤 괜찮은 성도인데 라고 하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전보다 네 배나 넓은 성전을 건축하는 교만함과 영적인 음란함 가운데에 나의 겉모습을 포장하려고 하는 나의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저와 여러분 회개합시다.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고 온전히 나의 마음 그분만을 향하는 우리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대에 솔로몬 왕이 지었던 그 성전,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어떻게 바로 세워져야 하는지 이 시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그 한 번의 예배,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 그것이 과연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리는 예배인가? 아니면 그렇지 아니한가? 오늘 하루 내일의 예배를 거룩하게 준비하며 이 시간 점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열왕기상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교훈적으로 말씀하여 줍니다. 이 귀한 은혜가 이 시간 함께 하시는 모든 귀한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끄럽습니다. 회개합니다. 내 마음에 자리 잡은 솔로몬과 같은, 아니 그 이상의 교만함과 영적인 음란함이 나에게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하여 돌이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솔로몬처럼 이 거대한 성전을 놋으로 가득, 금으로 가득 채워나갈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한 번의 예배, 다시 오지 않을 이 귀한 시간의 예배 가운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전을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 나의 교만함과 영적인 음란함을 과거에 회파해버리고 온전히 주만 바라보는 귀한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 주께서 들으시는 기도, 하나님 들을 수 있는 귀한 깨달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